Alright, alright, alright.
니네 누군지 아니?
구독한다. 좋아한다. 필수입니다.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오, 아, 좋은데.
자르면 뭐예요?
삼겹살, 오, 비주얼 죽인다.
잘라가지고 빵을 만들면 돼요.
으따가, 아따가.
누가요?
어디?
기름 완전 엄청 튀네.
아, 괜찮아?
어디? 어디?
이렇게 빵 만들고요.
아, 기름 털어주느라고.
이렇게 만들어서 먹, 만들어가지고 빵을
우리 여기 십구 금 채널이니?
아니, 야, 기름이 묻었잖아.
잘라볼 거예요. 잘라서
뜨겁다며.
니 기름은 여기 두니?
음, 잘라서 구워볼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구워서 먹을, 거, 먹을 거예요. 자,
야, 자, 아이, 아이, 자기야 기름 여기 샜다.
아니다, 일부러.
이거 보자.
네, 알 모양
어디?
응, 보자.
나온 거 구웠어요.
여기 기름 여기 지금 내가 잔뜩 샜다.
뭐, 뭐야.
띵,
보자 좀. 어, 괜찮은가 좀 검사해보자.
무슨 갖고 올게요.
어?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무슨 갖고 와요. 먹어가지고 재료 갖고 와가지고 와보세요.
여러분, 일부러, 일부러, 일부러 그런 게 아니다.
나, 나 아빠.
기름이 묻었다니까.
엄마, 안나, 안나, 오빠.
어.
여기 재료 갖고 와, 여기 와보세요.
안에 뭐가 있어? 아, 아.
좀 먹을 거 주세요.
여러분, 아까 못 본겠나?
아, 너무 맛있어요.
까먹으셔? 이성 까먹으셔? 못, 못 본겠나?
음,
기름이 묻어가지고 뜨겁다니까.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자,
어째 이렇게 해준 거.
만들어서 먹어보세요.
자기도 여기 기름을 나도 봐야 된다니까. <laughs>
어째, 이슬님, 어째 이럴까?
내가
아닙니다, 이거는.
어,
기름 뜨겁다니까.
남이 소리였겠지.
너는 여기 들어오라고 해야지.
아, 저도 내부터 뭐.
근데 돈을 내야 돼. 삼천오백 원입니다.
이거 오해를 많이 사네.
들어가세요.
아니, 저는 저녁에는 대부분 책 본다, 그냥 책.
저는 돈입니다.
저는 듣고 우리 책이 있습니다. 책만.
어디를,
동화나.
빵 먹었는데 뭐
어디를 책 읽어?
어?
어?
만들었어요.
동화 있잖아, 우리는.
자기 그래서 그 동화를 어디, 어디를 읽냐고.
전등 끄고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일단. 우리 그냥 책을 좋아하는 부부입니다. 전등 끄고 우리는 책이 있습니다. 달, 달빛책.
좀 주세요.
이 나중에 진짜 술도 뭐 몇 잔 먹대 완전 똥땜이 커져가지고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어?
자, 또 자르세요.
야, 와 자기 십구 금에서 사람들 다 나갔잖아.
맛이요?
아, 그런가? 아니, 그런 거 하지 마.
어.
당신 그런 거 하지 마.
다 잘라주세요.
십구 금에서 사람 싹 나갔잖아.
내 뭐 식구면 니 그쪽으로 이끌어서 그렇게 된 거지.
웃기고 있네.
내가 식구금 한 적이 없어. 니가 자꾸 그렇게 반응하니까. 야, 그냥 그냥 뜨겁다니까 내가 털어줬는데.
나 털어줄게.
니가
다 털어줄게.
야, 이, 원래 이렇게. <laughs> 뭐야. 야, 이슬님!
어?
어이.
일련님 감사합니다.
아, 리액션 저거 연습은 안 했지만 이거는 해드, 해두겠습니다.
개구 개구
새야 새야 날아라 멀리 멀리 날아라 내 마음을 싣고
개구
또 그 노래야?
날아라. 근데 아, 저 안기 이거밖에.
사
도대체 사랑이 뭔데 왜 나를 울리는 거야?
나무
영원히 하자는 약속 다 어디로 간 거야?
났다.
빈속에 안주도 없이 낮술에 취해서 산다.
내가 내가 괴물이야.
잠을 자도 꿈속에조차 네가 보고 싶은데 룰룰랄라 강남 갔던 제비도 다시 돌아오는데 룰룰랄라 날 버리고 간 님은 언제 돌아오려나.
개구 개구 야! 에미카 가! 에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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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해.
야, 진짜라면 어떻게 하니?
안 했습니다. 우리 그런 거 안 했습니다.
어?
아야, 안 했습니다. 여러분 안 했습니다. 안 했습니다. 안 했습니다. 그냥 이 동작 했을 뿐입니다. 안 했습니다. 동작만 했습니다. 육 년 동안, 육몇 년 동안 매일 저녁마다 종소리 처음에 들리는 거지.
귀속, 귀속 라이프니 귀속에서 댕댕하고 종소리 울리니까 이제는 없다 그런 느낌이.
너 없니?
에?
이제 들렸어 내가.
그, 어? 콧소리 아니니?
어, <laughs> 헛소리 들렸습니다.
술, 술 말고 콧소리 들린다.
여러분 헛소리가. 야, 완전 멘트 죽이는데 우리 어떻게 그런 얘기하고 있니? 헛소리가 들렸습니다. 나천사님 사랑으로 넘치네요. 아, 그렇습니까? 이봐라, 나천사님 이제 아시네. 여기서 십구 세를 보신 분들도 있고 사랑을 넘치다 보신 분들도 있습니다. 이 왜 사이가 이렇지? 어? 사랑을 넘치네요. 아, 이게 듣기 좋습니다. 나 이거 듣기 좋습니다. 여러분, 사랑을 넘친다. 아, 진짜 듣기 좋다야. 어? 사랑을 넘친다. 이거 얼마나 행복해.